네, 근데 일주일에 1kg라고 하면 제 생각보다 되게 그래도,
빠른 것 같으시죠?
예, 빠른 것 같아요.
사실 다이어트 클리닉에 오시는 분들은 또 그렇진 않으세요. 그래서 막 일주일에 뭐 몇 킬로씩 막 저 어디에 가서는 그렇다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제가 이제 일주일에 1kg씩 빼는 거 목표로 잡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반응이 좀 다 다양하세요.
음, 아, 네네.
그래서 그거 너무 천천히 빠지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긴 하는데,
음. 그리고 베니마님 또 질문해 주셨는데 20kg 감량 뒤에 차도가 그래도 많이 감량을 하신 것 같아요.
네. 엄청 많이 감량하신 거죠.
네, 감량 뒤에 차도가 없어서 10kg 더 감량을 원한다고 했더니 일주일에 1kg 감량 목적으로 제일 약한 레벨의 약으로 처방해 주신다고 하셨다고.
네, 사실 많은 다이어트 클리닉이 제 생각엔 좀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목표는 일주일에 1kg 정도를 잡고 갑니다. 사실 비만학 그냥 학문적으로 접근을 하자면 3에서 6개월 동안에 5에서 10% 정도 감량하는 것을 목표로 잡거든요.
아, 네.
네, 권장하는 거는 그렇게 되는데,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 한 100kg이신 분이, 뭐 100kg가 우리나라에 사람이 많지 않지만 100kg이신 분이 가장 빠르게 다이어트를 했을 때 나타나는 게 3개월 동안에 뭐 10%겠죠. 그러니까 3개월 동안에 10kg니까 3개월 동안 10kg면 얼추 뭐 일주일에 한 1kg 정도 좀 안 되게 일 텐데요.
네. 음, 네.
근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다이어트 클리닉에 따로 약을 또 먹으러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 정도 레벨보다는 조금 더 윗단계로 해서 일반적으로 저렇게 일주일에 1kg 정도를 감량 목적으로 많이들 잡고 하시죠.
네.
저도 마찬가지로 환자분들한테 설명할 때는 한 일주일에 1kg 정도, 물론 이제 나이와 여러 가지 상황을 봐서 좀 약간 증감을 하긴 하지만 저도 그 정도로 목표로 잡고 가고요.
오. 음.
사실 속도가 너무 빠르면 사실 요요가 오기 쉬운 몸으로 자꾸 바뀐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.
아, 네네.
그래서 적당한 속도를 찾는 게 중요하고요. 또 근데 속도가 정말 너무 느리면 목표치까지 잘 못 가요. 우리 몸은 또 가다가 좀 멈추려고 할 겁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 목표를 잡고 가는 거죠.
네네.
그래서 이게 사실은 팀플레이거든요. 다이어트 클리닉은요.
네네.
저도 이제 처방을 하고 설명을 하지만 우리 오시는 분들도 거기에 맞춰서 또 계속해서 열심히 노력하시고, 다시 다음 주에 오셨을 때 또 잘 안 되면은 뭐가 안 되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고 뭐 그러면서 어떤 약이 좀 더 필요하다 싶으면은 더 처방해드리고, 어떤 부작용 때문에 내가 좀 불편하다고 하면 그걸 좀 감해드리고 막 이러면서 서로 호흡을 맞춰가는 어떤 상담 치료라고 볼 수 있죠.
오. 네. 그러니까 정말 꾸준히 병원에 방문을 해서 정확한 좀 상담을 계속 계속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, 맞습니다.
네.